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두릅 농사꾼 박동주입니다. 오늘 여기 형님하고 같이 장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낚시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저는 이 낚시 못 하신다고 하시면 안 되는데 <laughs> 이 형님, 형님 따라왔습니다.
아니 원래 낚시 못해요. 예, 못하는데
저는. 예. 아, 형님 진짜 저 형님만 믿고 왔는데 안 되죠 진짜.
아무나 낚시 못해.
아,
저 낚시 못하는 사람입니다.
아, 큰일 났네 진짜. 아, <laughs>
낚시는 못하는 사람입니다. 이거 말라갖고 지렁이가 없다. 다 말랐어.
아,
큰일 났다 이거. 지렁이 없다.
큰일 났네.
응, 지렁이 없어. 최악이야. 지렁이가 없어. 진짜 없어. 비가 와갖고 난리 났다. 지금 지렁이가 여기 많았어.
예. 이게 있는 거 보면은 있긴 있겠는데요?
응.
잡으면은?
응, 지렁이 있겠어.
예, 이게 뭐죠? 이게 지렁이다. 이거, 이거, 이거.
응, 지렁이다. 지렁이네.
예.
오케이. 이런 게 지렁이거든.
예. 야.
응. 흙을 집어내야 돼. 모질라, 지렁이 이거.
어.
응. 너무 재밌다. 자기는.
와, 땅강아지, 땅강아지. 땅강아지. 오!
와봐.
우와!
응.
예.
와, 빨리.
야.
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에요?
어.
형님 오늘 장어 나올 것 같아요?
모르지, 이제 해봐야지.
아, 해봐야죠, 진짜.
해봐야지.
야. 야, 드디어 장어 낚시 왔습니다. 어, 땅강아지, 땅 들어가는 거 보세요. 야, 살겄다고 저렇게 들어가는 거 봐. 야.
장낚시 포인트가 통, 통, 통으로 이제 하는 겁니다.
예. 아.
음. 어이구, 미끌미끌하네. 신선해서.
오.
이렇게 잡고 이제 통끼기를 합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음, 이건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거.
아, 끊어져도요?
음. 이렇게 돼도 아무 상관없어.
예. 와, 확실히 빠르네요, 형님. 손이 엄청 빠르네요.
아이, 뭘 칼로 그냥 하는 거지.
와. 아, 드디어 던집니다. 지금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응, 잘 들어갔다.
아,
잘 들어갔지.
그럼 뭐예요?
응? 바늘.
아, 이거 형님 만든 거라고요?
아니, 내가 만든 건 아니고,
예. <laughs>
어, 삼촌이 만들어준 거야.
아, 삼촌이요?
삼촌, 어, 삼촌 친구. 친구분이 이걸 잘 만들어.
어, 예. 어.
어.
팔아요, 이거?
아니, 팔지는 않고, 만들어서 만들어주지.
예.
근데 좀 어렵지.
예. 어려워요, 이거?
응. 만드는 게 어려워. 이제, 좀 이렇게 되면 돼.
야.
그러면 딱 건들면 딸랑딸랑해, 근데.
아. 아, 형님, 뭐 잡은 줄 알고서.
아니야, 자, 이거는, 저기, 아까 입질 세 번 왔어.
예. 아, 그래요?
어.
아. 거기 통, 통 가져왔어요, 그래서. 잡을 줄 알고.
어. 입질 왔었어.
아.
세 개 왔거든, 이게.
야.
아, 이거 뭐냐, 이거. 야, 빨려 나온다.
예?
빨려 나와. 빨려 나온다.
오!
와, 이거 뭐냐. 뭐냐, 이거.
뭐야, 이거?
풀이야? 풀인 것 같은 예감이 든다?
뭐야? 아, 풀이네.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이거 끼면 안 되는데, 청태 끼면은.
마군이로구나. 마군이.
이거. 날 잡게 생겼다.
와.
청태를 잡게 생겼네.
지금이 무슨 시대?
와탕카 시대!
땅강아지 갖다가 한번 껴보겠습니다. 땅강아지로. 강아지야 어디 갔냐. 예, 장어의 특효 이 땅강아지를 이렇게 한번 껴보겠습니다. 등깨기를 해야 되나? 아, 여기 땅강아지입니다. 땅강아지. 땅강아지. 여기 첫 번째 땅강아지, 두 번째 굼벵이, 세 번째 지렁이. 어.
이씨. 그냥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다 물 물어.
예.
앞에까지 이제 이렇게 하면 되니까 상관없어.
아, 그래요?
이렇게 해도 어 너덜너덜하게 해.
어.
이게 장어가 잘 물어. 해야지.
아, 그래요?
음. 한번 해봐. 역시 던지고 한번 빼서 빼.
예. 아, 던졌습니다.
뭔가 모르겠다. 가야지. 뭔가 모르겠다. 몸에 안 멈춰.
형님, 느낌 오세요?
느낌은 오는데 뭐냐 이거.
뭐 잡? 아.
마이크 때문에 마이크 때문에.
아. 이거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말풀이?
음. 음.
와.
지렁이를 밭지렁이나 산지렁이를 잡아서 하는 게 나, 낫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진짜 장어는 백 퍼센트 나옵니다.
아, 이거. 말풀이 너무 많네. 말풀이 너무 많아요.
다 갖다 버려.
예. 어. 어. 어.
말풀 아닌가 모르겠다.
아. 제발.
말풀 같은 예감이 든다.
아, 그래요?
음.
이 파닥거려야 되는데, 진짜. 어, 따.
뭐냐 이게 말풀 같은데.
아, 말풀 같아요?
어.
아.
말풀인가 말풀 아닌가 모르겠다.
아, 진짜 말풀 너무 많네, 진짜.
야,
여러분 이게 말풀 때문에 안 돼요. 내일 가면은 무조건 잡지.
완전 기대되는데.
음, 잡기는 잡지. 이거 봐요.
아,
말풀. 거기는 무조건 나와. 야, 나는 이게 저긴 줄 알았어요. 한번 그래도 오늘, 오늘만 날 아닙니다.
예.
오늘 근데 말풀이 너무 많아서 이게 안 나올, 안 나올 것 같아요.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예.
그냥.
장어꾼입니다.
아유, 뭐 잡았군요. 그래도 한번 잡아보니까 잘하는 걸로 하고. 예.
아, 형님 밑밥 까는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laughs> 이거 가는 게 아니고 <laughs> 낚시가 오늘 안 될 것 같아.
아, 큰일 났네, 이거. 이 멀리까지 와가지고.
안 그래요. 동생, 안 되면은 각설이나 그 저 보러 가자고.
아, 예. 네네. 아, 뭐, 그렇게 해야죠, 뭐.
어, 안 되면 각설이 보러 가는 거지 뭐 동생.
아, 시청자 여러분, 지금이 딱 금산 인삼 축제예요.
어, 인삼 축제인데요.
예.
그 인삼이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나 구경 가야죠 뭐.
아, 오, 저 딸랑딸랑 거리는데.
아니 입질은 오는데 아유 저것도 말풀 같아 내가 봐도.
예. 아, 안 되는데.
이게 말풀만 없으면은 여기는 포인트가 장어 낚시 포인트입니다. 근데 잘 나오는데 야,
야.
여기가 장어가 엄청 많습니다.
아, 원래, 예.
장어 아니면은 메기.
아, 그래요?
음, 메기도 많이 나오지.
원래 형님, 올해 가을에 비가 계속 안 왔잖아요.
음, 그지?
그래가지고 바닥에 말풀이 깔린 거 아니에요?
아이, 그지.
아, 완전 그냥, 완전, 완전 깔렸습니다. 그냥 바닥에. 아, 이거 말풀 잡으러 왔네.
원래 와이프 잡아야지.
<laughs> 아, 말풀도 잡고, 뭐 장어도 잡고, 메기도 잡고 한번.
음. 구독과 좋아요 쿡쿡 눌러줘요.
네. 아,
그래야지 진짜 하는 일 잘 됩니다. 돈도 잘 벌고 진짜로요.
어,
그거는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쿡쿡 눌러주세요. 제 동생이 그래도 이 동생이 유튜브 찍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진짜 콕콕 눌러주세요.
아,
뭐지? 고기다. 어? 고기 아니야?
아, 말풀이에요.
마군이로구나. 마군이야.
아니야, 고기 잡혔어.
잡혔다고요?
응. 아니야. 말풀이야, 고기야, 씨.
말풀, 말풀. 완전 말풀이에요.
그러면 장어 잡으러 왔다가, 어? 요거만 잡아요. 보세요.
아우.
요거, 요거.
그니까요. 참.
와, 이거.
아. 형, 이거 철수해야겠는데요, 아무래도.
여러분, 이거 봐요. 이 말풀이 너무 많이 나왔고 오늘 장어 낚시는 틀린 것 같아갖고 아, 다음에 다 다른 포인트로 가야 되겠어요.
아, 아, 네.
요거 때문에 안 되고, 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
그런 게 나을 것 같아요, 형님.
그냥 요거 요거만 잡고 가네요.
오늘은 이만 찍는 걸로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서 정리하자고.
예, 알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안 되는 걸 뭐 어떻게 해.
네. 아, 네, 저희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있는 거야?
네.
안녕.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두릅 농사꾼 박동주였습니다.
에, 안 되는 걸 뭐 어떻게 해. 안 돼.
잠깐만요. 아빠가 공을 쏜대요. 어디야? 어딘데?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